보자. 산타가 왔나봐. 산타 할아버지 알아?
산타 할아버지.
안녕.
아니 바지 벗겨졌어.
어?
바지 벗겨졌어.
아니 이거.
어떡해. 이솜이 당황했다. 산타 할아버지 바지 옷 벗겨졌어. 어떡해. 생각지도 못한 전개에 당황했다 모두가.
삼촌이 엄마가.
어? 사촌이 왔나봐. 어떡해. 동심 바로 파괴됐다. 어떡해.
산타 할아버지 자기가 더 줘봐라.
산타 할아버지. 괜찮아요. 어때요? 산타 할아버지. 불러야 오는 산타.
어, 솜 뭐야?
안녕하세요. 소미오린. 오오오오오오오.
솜아.
메리 크리스마스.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있었니? 잘 듣고 있었어요? 잘 듣고 있었어? 자, 선물 줄게. 뭔데?
나 많이 많이 어설픈 산타 할아버지.
신입이라서.
솜아.
다유리도 선물.
다유리.
다리 선물 주세요. 다리 선물.
메리
이모가 줄게, 이모가.
다유리.
엄마 산타 할아버지 이제 가신대.
와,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어요. 무거워. 아유, 무거워.
산타 할아버지 가도 되니?
자, 웃어봐, 웃어봐.
아, 방이?
따로 노노. 따로 국밥.
여기 자, 뜯어봐.
짜라라라.
뜯어. 그렇지.
어? 이거 뭐지? 한번 뜯어볼까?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다유리도 뜯어볼까? 짜잔!
와, 이거 뭐야? 잠깐만.
다유라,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다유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우와, 뭔데 그거, 소마?
또또.
진짜 귀엽다.
돌 사진 찍는 거 같네. 다들 이러고
소마, 밥 맛있겠지?
봐라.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벌써 웃긴데? 좀 이상한 거인 것 같은데 이거? 깔깔마녀 모자 아니야?
알겠어.
깔깔마녀 모자.
이건 뭐야?
어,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잖아.
어때요?
빨리 니도 써줘.
깔깔마녀 약간 느낌.
소마, 어때?
지금 봐봐. 못 보겠지.
어때?
별로야, 소마.
자중하세요 진짜.
오, good.
먹어.
그냥 줄에다가 배만 찾아.
아, 자기 안 먹어. 맛있어?
우와.
맛있겠다 이거.